부모님이 자녀를 바라보면서 그 자녀가 잘 될 때 기뻐하고 또 자녀가 어려움에 처하면 마음을 아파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성도들이 잘 되기를 바라십니다. 성도가 어려움을 겪고 힘든 일 가운데 방황하고 또 힘들어하면 하나님 마음이 아프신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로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채찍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은혜로 인도하시는 분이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기적과 축복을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 기쁨으로 우리를 환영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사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요단강을 건넌 것은 어떤 인간의 생각이나 또 인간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뭐 배를 만들어서 건넌 것도 아니었고요. 또 요단강이 마르기를 이렇게 기다렸다가 건넌 것이 아니죠. 도리어 더 추수 때여서 요단강이 범람할 때 그들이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을 보여주셨고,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죠. 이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뽑았던 그 대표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요단강 한복판에 있는 제사장, 그 법궤를 맨 제사장들 발 앞에 있는 돌을 가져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지파들에서 한 사람씩을 다 뽑았었습니다. 대표니까 아마도 굉장히 이렇게 건강하고 또 힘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겠죠. 그 대표들에게 말하기를 가서 요단강 중앙에 있는 제사장 그 발 앞에 있는 돌을 메고 어깨에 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자그마한 돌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죠. 큰 돌을 어깨에 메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은혜로 건너게 하시지 않습니까? 은혜로 건너게 하시되 이 열두 지파에서 한 사람씩 그 대표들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지파, 뭐 큰 지파라고 두 명이 나온 게 아니고요. 또 작은 지파라고 뭐 이렇게 홀대한 게 아니라 똑같이 모든 지파에서 한 사람씩 대표를 뽑아서 그들에게 기념이 될 만한 큰 돌을 어깨에 메고 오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공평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차별하지 않습니다. 어떤 힘이 있고 뭐 큰 지파에게는 뭐 특혜를 주고 힘이 없고 작은 지파는 홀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그렇게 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똑같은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워하거나 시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축복해 주면서 은혜를 주면서 왜 나는 이렇게 안 해주십니까? 라고 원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원래 우리를 차별하지도 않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적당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또 두 번째는 어, 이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이 대표를 뽑았던 것은 어, 이 여호수아 삼 장 십이 절에 나와요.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이제 대표를 뽑는 일을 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다 몰랐어요. 왜 뽑았는지. 그리고 요단강을 다 건넜더니 다시 돌아가서 이제 그런 일을 명령을 내리는 거죠. 우리가 지금은 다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십니다. 하나님 신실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그 하나님은 우리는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지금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또 왜 이런 일을 시키시는지, 왜 이 사건이 또 내게 있는지 우리가 지금은 모르지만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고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각 대표를 뽑았을 때 뭐 그 대표들은 뭔가 또 할 걸로 생각했지만 아무 일도 없었었어요. 예, 그렇지만 요단강을 건너고 났을 때 여호수아가 가서 돌을 가져와서 길갈과 그들이 머무는 곳 길갈과 그리고 요단강 한 중앙에 열두 돌의 기념비를 세우는 역할을 맡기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해되지 않는다고 불안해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실수가 없는 분이시고 그분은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주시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서 요단강을 건너게 해주십니다. 어떻게 보면 요단강을 건너면서 우리의 이 불신앙의 모습들, 옛 자아의 모습들, 더 한편 우리 이 광야 생활과의 완전한 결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건너게 하셨던 것처럼 홍해를 건눔으로 애굽의 바로의 군대를 수장시킴으로 애굽을 끊게 하셨다면 요단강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가는 거죠. 옛 과거를 끊어버리고 광야 생활을 마감하고 하나님 주신 미래를 향해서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가는 그런 요단강 도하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좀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요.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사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이렇게 루벤 자손, 갓 자손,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는 모세 시대 때 요단강 동편의 땅을 이미 분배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이 요단강 서편의 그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는 데에서는 사실 그들의 기업이 없어요. 그 싸운다고 해서 뭐 요단강 서편의 땅을 또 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이미 모세 때 그들이 요단강 동편의 땅을 달라고 요청하면서 그들이 모세를 통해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싸움을 이 비록 그들의 가족들과 이미 요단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지만 그들이 전쟁터에서는 늘 동참하겠다는 것고 마지막까지 같이 싸우겠다는 것이고 또 특별히 싸움할 때마다 맨 선봉에 서겠다는 거죠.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맨 앞에서. 그러나 이제 그 일을 하겠다. 그러니 요단 동편의 땅을 우리에게 달라 그렇게 했고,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과 함께 요단 동편의 땅을 이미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두 가지 좀 생각해 봤는데, 하나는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를 나눠야 되는 거죠. 이 두 지파 반은 이미 땅을 분배받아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약속을 그들이 지켜야 되는 것이고, 은혜를 먼저 받았으니 그 은혜를 또 나눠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기득권에 안주하지 않고 그들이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여호수아 뒷부분에 보게 되면 이 사만 명가량의 이 사람들을 다시 돌려보내면서 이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먼저 받은 그 기득권에 안주하지 않고 약속을 지켜 최선을 다하는 모습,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단강을 은혜로 건너며 특별히 그 요단강에 그 돌들을 취하여 기념비를 쌓는 그 일을 맡은 그 가정을 통해 하나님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바라봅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해되지 않지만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해외에 있는 우리 믿음의 우리 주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선교사님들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육체의 질병으로 신음하는 환우들에게 치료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Jesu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